안녕하십니까. 서경분재원 꽃요셉입니다. 오늘은 소나무 어, 희생지를 전정하면서 이 부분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같이 보고자 영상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나무는 제가 파종을 해서 거의 이제 한 삼십팔 년, 칠 년 정도 세월을 같이 보내고 있는 나무입니다. 관상 형태로 해서 이제 현애로 연출한 나무인데요. 네, 이렇게 길게 지금 도장지를, 어, 빼서 이 줄기를 희생지로 삼아서 기본 줄기를, 어, 조금 비대하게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. 어, 이렇게 하다 보니 이제 이쪽으로 지금 희생지를 길게 도장시킴으로 해서 이쪽으로 힘이 많이 쏠리니까 상대적으로 이 옆에 있는 가지들은 조금 약해지죠. 그래서 지금 이제 전정을 할 시기가 되었습니다. 한 이, 삼 년 이상 지속적으로 도장을 시키게 되면 다른 부분은 그만큼 약해지기 때문에 그 균형을 적절히 조절하면서 전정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에는 지체 없이 시기를, 어, 전정을 하는 것이 나무 전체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아주 적절한 방법이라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네. 기본적인 이제 수형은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줄기를 좀 굵게 하기 위해서 그동안 한 삼 년 정도 계속 도장을 시켰는데, 어, 어느 정도 굵어졌고 또 이제 이 가지들이 약해짐으로 해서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, 어, 전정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.
이렇게 보니까 이쪽은 상당히 강해 보이는데, 네, 상대적으로 좀 약해 보이죠, 가지가. 제가 영상을 소개해 드리면서 몇 차례 이렇게 언급을 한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또 언급을 해 드리자면, 우리 일반적으로 이제 그 분재에 대해서 잘, 나무 생리에 대해서, 정확하게는 나무 생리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자르면, 자르니까 옆으로 굵어지겠지, 또 굵어진 것 아닌가, 이런 이제 생각을 하시는데, 그것은 기본적으로 오해에서 비롯된 것입니다. 나무는 신장을 해야, 그런 키대로 쭉 커야 비대해진다, 그 옆으로 굵어진다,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내가 원하면, 자, 여기 예를 들어서 현재 이 나무로서는 이쪽이 그 수, 수관부에 속하는데, 만약에 이 가지가 좀 가늘다, 그럼 이것을 굵게 하고 싶다, 그럼 자르지 말고 순을 계속 그냥 쭉 빼줘야 됩니다. 쭉 빼줌으로써 그 자체가 이렇게 굵어지는 거예요. 자, 들여다볼까요? 예, 속 부분의 가지들은 어, 나름 충실하게 받아 나왔습니다. 지금 이제 장가지들만 또 이렇게 만들면 거의 완성이 될 수 있는 그런 단계가 됐습니다. 예, 이 나무의 잎 길이는, 자, 제가 제 손가락 한번 대볼게요. 거의 제가 손가락이 조금 <laughs> 긴 편인데 지금 현재 중지의 첫 마디 길이와 비슷하죠. 잎, 잎 길이는 이제 여러분들이 소장하고 있는 나무의 잎 길이는 나무 전체의 크기, 그 다음에 어, 여러분들의 선호도에 맞춰서 잎을 길거나 또는 짧게 그 단엽 시기를 조절하면 되겠습니다. 전반적으로 어, 잎 길이는 고루 단엽 작업이 잘 된 것 같습니다.
예, 가위로 정리를 한 것이 아니라 단엽 시기에 단엽 작업을 하고 그대로 자연적으로 이 차 순이 자라서 잎을 형성한 길이입니다. 예, 전반적으로 크게, 어, 뭐 크게 아니라 작게도 차이 없이 골고루 된 것입니다. 예, 그리고 어, 어제 수업을 통해서 우리 수강자분이 묵은 잎을 깨끗하게 정리를 잘 해주었습니다. 오늘은 어, 소나무의 도장지를 활용한 희생지에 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. 겨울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 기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